자, 63쪽 인수분해 중단원 평가해보자. 자, 인수분해 제일 먼저 해야 될 일, 공통으로 빼내라 그랬어. 자, 여기 보니까 공통이 누구니? XY. 자, 전개해서 얘가 돼야 되니까 1. 전개해서 얘가 돼야 돼. 뭐가 필요해? X. 부호는 마이너스. 자, 두 번째. 5하고 20. 먼저 숫자의 공통 누구야? 5, A, 그 다음에 B. 자, 전개해서 요놈이 돼야 되니까 A. 전개해서 요놈이 돼야 되니까 4B. 부호는 플러스. 자, 완전제곱식이랜데 완전제곱식은 뭐니 얘들아? A제곱 플러스 2ab 플러스 b의 제곱이 앞뒤를 뽑아내서 이렇게 쓴다 했지, 그치? 앞뒤가 A와 B가 A제곱 이렇게 제곱수로 되어 있을 때 이렇게 완전제곱으로 묶인다 했어. 자, 그럼 1번 봐봐. 1번. 요게 A의 역할을 하는 거야. 2, A. 이게 2고 이게 A야. B가 얼마란 얘기야. 그러니까 얘들아. B가 1이란 얘기지? 그럼 B제곱이 얼마니? 1이지. 그러니까 여기다가 네모칸에 1 집어넣으면 되겠지? 자, 2번. 4. 4는 2의 제곱. 49는 7의 제곱. 자, 앞뒤가 제곱이네. 완전 제곱으로 묶이겠다. A 역할하는 거 2x, B 역할하는 거 7. 이렇게. 자, 그럼 가운데는 가운데 2, A, B 얼마? 2는 4, 28x. 자, 네모칸은 28만 쓰면 될까? 안 되지, 이거. 완전 제곱은 요것만 있는 게 아니라 뭣도 있어. 그렇지, 요것도 있잖아. 저기 마이너스인 경우 생각해야 돼. 그럼 가운데 마이너스 2ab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래서 네모칸은 뿔마 28이 되는 거야. 자, 3번 인수분해라. 5와 4는 2의 제곱, 9는 3의 제곱. 자, 앞뒤가 제곱수야. 이게 A의 역할, B의 역할. 바로 뽑아내지, 그치? 자, 9는 얘들아 3의 제곱. 뭐야, 이거 뭐가 떠올라야 돼? 합차. 한 번은 합, 한 번은 차. 자, 3번. 자, 이거 24는 뭐의 제곱이 아니네. 뭐의 제곱이 아니야. 이럴 때는 뭘 생각해? 이렇게 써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텐데, 자, 여기 있는 수하고 여기 있는 수하고 더해서 2가 된 거고, 곱해서 24가 되지. 그럼 곱해서 24 되는 거. 12하고 뭐가 있을까? 곱해서 24 되는 거. 6, 4, 24. 그치? 그러면서 더했을 때 2가 돼야 돼. 그럼 마이너스 어디 가야 돼? 6이야, 4야? 4. 여기는 x, x. 그치? 그래서 여기는 4, x 더하기 6, x 빼기 4. 됐죠? 자, 5번, 4번. 자, 이것도 이렇게 인수분해 될 거야. 요 놈하고 요 놈을 곱해서 5가 된 거야. 자, 곱해서 5 되는 거. 1, 5. 자, 여기는 3x, x 이렇게 써줘야지. 그럼 이렇게 곱하면 15x, 이렇게 곱하면 x 두 개 더해서 16x인데 가운데 게 나와야 되죠. 마이너스 16x가 되려면 둘 다 마이너스여야 돼. 즉 여기도 마이너스, 여기도 마이너스. 그럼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15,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10. 됐지? 자, 요거를 여기다 써주자. 자, 좀 지우고 써볼게. 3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5 이렇게 됐죠? 자, 넘깁시다. 자, 4번. 요게 완전 제곱식이래. 자, 16은 4의 제곱, 25는 5의 제곱. 요게 A의 역할, 요게 B의 역할이니까 x 플러스 5의 제곱 이렇게 완전 제곱식이 되겠지. 자, 가운데를 보자. 가운데. 가운데는 2, A, B가 될 텐데, 즉 곱해주면 얼마야? 2, 4, 8, 8, 5, 40x. 즉, 요 놈이 뭐가 돼야 되는 거야? 요 놈이 40x가 돼야 되는 거야. 즉, 따라서 7k-2가 40이 돼야 돼. 그러면 7k는 자, 2 넘어가면 42. 자, 7하고 뭐하고 곱해야 40이 되니? 6만 답일까? 아니라고, 아니라고. 완전 제곱식이라 그랬지? 여기 마이너스인 경우도 되잖아. 그치? 그러려면 가운데가 마이너스 2ab니까 마이너스 40이지. 그러니까 7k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40도 된다고. 그럼 7k가 샥 넘어가면 자, 7로 나눠줘. 그럼 k는 마이너스 7분의 38. 그래서 답이 이렇게 두 개라고. 알겠니? 자, 5번. 자, 인수분해 하래. 뭐 하라고 그랬어? 제일 먼저. 공통 있으면 뽑아내라 했지. 자, 1번 봅시다. 공통 보여요? 그래, 딱 보이네. A, B. 자, 이렇게 열어서 얘가 돼야 돼. 뭐가 필요해? A. 여기는 그대로네. 1. 여기는 2하고 B가 필요해. 자, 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 됐지? 자, 2번 봅시다. 2번. 어우, 공통이 안 보일라 했는데 여기 봐봐. 여기. 뭐가? X로 묶을 수 있겠지. 그치? 그러면 x제곱이 돼야 되니까 x, 2xy 돼야 되니까 마이너스 2y 이렇게. 그럼 자, 위에 거도 봐봐. 위에 거랑 얘랑 어떠니? 비슷하지? 그러면 다시 써볼게. 요건데 요걸 앞으로 마이너스를 앞으로 빼내보면 이렇게 쓸 수 있죠. 자, 공통이 누구야? 얘야, 얘. 얘를 m이라고 한번 둬봐. 응? 그러면 xm 빼기 m이 되겠지? 자, 그럼 여기서 공통이 누구야? m으로 묶어주지. m으로 묶어. 이렇게 열어서 얘가 돼야 되니까 x, 이렇게 열어서 얘가 돼야 되니까 1. 부호는 마이너스. m이 누구였어? 요놈이었지, 요놈. x 마이너스 2y, x 마이너스 이렇게.
됐죠? 자, 3번. 어라, 4분의 1은 2분의 1의 제곱, 9는 3의 제곱. 앞뒤가 제곱수야. 그럼 완전 제곱이야. 그치? 이렇게 A의 역할을 하는 놈, B 역할을 하는 놈, 이렇게. 됐죠? 자, 4번. 16은 4의 제곱, 121은 11의 제곱. 이렇게 되겠지. 그치? 그럼 뭐 합차 공식이지, 합차 공식. 합차. 한 번은 합, 한 번은 차. 이렇게. 됐죠? 6번. 선생님이 이게 짧게 하려고 말이 빨라. 자, A와 B가 이렇대. 인수분해해서 요 놈을 구하래. 자, A가 분모 무리수다. 어떻게? 유리화 먼저 해주고 시작하는 거야. 항상. 자, A. 여기다가 유리화 하려면 뭐를 곱해줘야 되니, 얘들아? 루트 2 마이너스 1, 루트 2 마이너스 1. 그렇지. 그러면 분모는 합차 공식. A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이렇게. 분자는 1하고 곱한 거니까 그냥 자기 자신이지. 분모 얼마야 이거? 샥샥 2. 2에서 1 빼 1. 그래, 그렇지. 자, 이제 B 해보자. 자, B는 뭘 곱해줘야 될까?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 2 플러스 1. 그렇지. 그럼 분모를 봐봐. 분모 합차 공식이네. 자, A제곱 마이너스 B의 제곱. 그치? 자, 1하고 2하고 곱했으니까 그대로. 분모는 샥샥 2 빼기 1. 그러니까 안 써도 되네. 이렇게. 됐죠? 자, 그래서 요거를 구해보래. 그럼 얘를 제곱하지 말고 해도 되지만 얘 딱 보니까 뭐가 떠올라? 합차 공식 떠오르지? 그럼 A하고 B를 한번 더 해볼게. 자, A가 뭐였어? 얘였어. B가 뭐였어? 얘였어. 다 더해봐. 샥샥 뭐요? 2루트 2요. 그치? 자, A 빼기 B를 한번 해보자. A 누구야? 얘야. 빼기 B 이거야. 자, 빼봐. 없어지지, 그치? 뭐만 남니? 마이너스 2지, 그치? 그럼 좋아, 얘가 얼마였어? 2루트 2였고 얘가 얼마였어? 마이너스 2였어. 그럼 숫자는 숫자끼리 곱해야지. 마이너스 4 루트 2. 요 놈이 답. 자, 7번까지만 하겠습니다. 자, 얘가 요렇게 인수분해 된대. 즉, 봐봐 얘들아, 요거 여기 밑에다 쓰면 x 여기 마이너스 b고 여기는 2x 3 요렇게 쓰는 거잖아. 그래서 요렇게 가서 여기 여기로 올라간 거고 요렇게 가서 여기로 올라간 거잖아. 그치? 응, 이렇게 쓸 거야. 그러면 여기 잠깐 지워볼게. 얘들아, 요거하고 요거하고 곱해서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15가 되는 거잖아. 곱해서 15 되는 거 여기다 쓰는 거잖아. 그쵸? 곱해서 15 되는 거 여기랑 여기 쓰는 거잖아. 그러면 15가 되려면 b가 얼마란 얘기야? 그렇지, 5란 얘기야. b는 5구나. 5를 써줘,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곱하면 3x, 요렇게 곱해주면 마이너스 10x. 두 개 더해봐. 그러면 마이너스 7x.
얘가 어디가 돼야 돼? 요 가운데. 그렇지. 요 놈이 바로 뭐가 돼야 되는 거야? 7x가 돼야 돼. 마이너스 7x, 즉 2a 마이너스 1이 얼마? 마이너스 7이 돼야 돼. 자, 2a는 넘기면 마이너스 6이지. 플러스 1이 돼서. 그럼 a는 2로 나눠줘. 그러면 슉슉 얼마? 슉슉 마이너스 3. 자, a, b 다 구했죠? 자, 끝.